저희 활진기고는 누가 얼마만큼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방법들 준수하면서 만드느냐 하고요. 원료에 대한 믿을 수 있는 신뢰와 그다음 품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이 일치하는 회사가 농업법인 회사 원광이었습니다.
저희들이 농법이나 이런 것들을 농민들과 함께 같이 연구하고 그분들이 농사를 직접 지어서 납품하는 그런 식의 지금 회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신뢰죠. 소비자에게 좀 더 좋은 제품을 권해드리기 위해서 시작한 겁니다.
두 번째로 제조 설비에 관한 겁니다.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제조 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를 구현할 수 있는 생산 설비를 갖추었는지, 이게 관건이었습니다.
전통 방법은 뽕나무 장작을 사용해서 3일간 중탕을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중탕 방법을 어떻게 구현할까? 거의 1여 년 가까이 수없이 많은 테스트를 했습니다. 탱크를 만들어서 스팀을 넣어서 중탕 개념의 숙성을 만드는 장비를 설치를 한 거죠. 그리고 전통 방식은 우물물에 식혀야 된다, 하루간. 그래서 이거는 냉각 방식이다 라고 생각해서 스팀으로 가열, 숙성했던 부분들을 찬물이 흘러 들어가서 24시간 냉각을 시키자 해서 냉각수가 흘러갈 수 있도록 칠러를 사용하고 장비를 장착하게 됐죠.
이 뽕나무는 다공질이기 때문에 열원이 고르게 은은한 불로 유지가 됩니다.
전통 방법에는 항아리에 한지를 덮고 들기름을 발라서 중탕을 한다고 돼 있는데, 생각했을 때 자연 수분이 증발할 때 약효, 약성, 향 이런 게 증발되는 부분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하지 않았나. 그래서 저희는 탱크를 만들 때 그 자켓을 달았어요. 그리고 위에 원료를 투입하고 숙성 과정에서 5일간 탱크의 문을 한 번도 열지 않습니다. 그래서 향과 맛 또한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. 그런 방식으로 저희들은 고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뽕나무로 중탕을 해서 한약재를 달였을 때 내부 온도가 83도씨가 유지된다는 것을 알아내고 이거를 제조 방법에 이용했던 사항입니다.
은근한 83도 온도를 유지하면서 중탕에서 숙성 과정을 넘어가야 되는데, 이런 부분들을 기계 장비를 세팅하면서 탱크에서 83도를 설정을 하고 숙성할 때 온도의 편차가 일어나면 바로 알람이 전송이 되도록 데이터 로그를 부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그걸 모니터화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온도 편차도 거의 없고 고유의 맛이 그대로 나올 수 있도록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이러한 공정은 전 세계에 원각만 가지고 있는 기술일 것 같습니다.
근본 활진기고는 저희가 표방하는 한방의 식품화의 가장 첫 제품으로서 의미가 크다 할 수 있습니다.
이 활진기고가 애터미를 통해서 전 세계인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